선생님 출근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침엔 진짜 항상 정신이 없네요.
뭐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제 아침이에요. 아침에 정말 바빠서 제대로 챙겨 먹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명색이 건강한 삶을 안내하는 의사라면서 아무거나 먹을 수도 없고요. 근데 이건 5분 만에 만들어서 10분 만에 먹을 수 있는 진짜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아침 식사거든요.
그렇게 간단한데 건강한 음식이 있다고요?
네, 있어요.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 병원부터 갔다 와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닥터 라이블리 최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침에 먹었던 정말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하기까지 한 아침 식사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은 아침으로 뭘 드시나요? 바쁜 아침에는 아무래도 간편한 빵이나 떡 같은 걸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으시죠. 그런데 아침부터 이런 정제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게 된다는 거 이젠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혈당과 건강 두 가지를 모두 잡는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레시피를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레시피를 함께 만들어 보기에 앞서서 아침은 어떻게 먹어야 건강한 건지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건강한 아침 식사의 핵심을 한 줄로 요약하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지방, 식이섬유는 충분하게 먹어주기예요. 여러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각각 혈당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고 계신가요? 먼저 탄수화물을 먹으면 당분으로 빠르게 분해되고 흡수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게 돼요. 반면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느리고 당분으로 바로 전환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약간만 올립니다. 지방은 혈당 변화를 거의 일으키지 않고요. 만약 아침으로 빵이나 떡 같은 정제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치솟는 혈당을 잡기 위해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대량으로 분비되게 되고, 문제는 이 과정에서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 우리는 가짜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결국 점심때 허겁지겁 먹거나 점심 전에 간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아침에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아침 식사를 먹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은 혈당 스파이크 없이 완만한 혈당 곡선을 그리게 되고, 이 긍정적인 효과는 점심 식사의 혈당 반응까지 안정적으로 만들어줘요. 실제로 한 유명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으로 탄수화물인 베이글을 먹었을 때보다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달걀을 먹었을 때 포만감을 더 오래 느끼고 점심 식사량은 물론 이후 24시간 동안 먹은 음식의 전체 섭취 칼로리까지 줄어든다는 보고가 있어요. 아침 식사의 힘 정말 대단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먹어주려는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는 아침에 깨어난 우리 몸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해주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 단백질은 근육 합성을 시작하게 하는 스위치 역할을 해요. 밤사이 영양 공급이 없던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만드는 분해 모드에 있게 되거든요. 이런 몸에게 아침에 섭취하는 단백질은 몸아, 이제는 근육을 만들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서 몸을 분해 모드에서 합성 모드로 돌려놓습니다. 그래서 근손실을 막고 근육량을 지키는 핵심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급격한 혈당 증가 없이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기도 하고요. 두 번째, 지방은 단백질과 함께 든든한 포만감을 책임집니다. 지방은 위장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서 다음 식사까지 불필요한 공복감을 느끼지 않도록 해줘요. 그리고 비타민 A, D, E, K 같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도 도와주고요. 세 번째, 식이섬유는 정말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는데요. 먼저 음식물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춰서 당분이 급격하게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 즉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는 걸 막아줘요. 거기다가 장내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가 되어 장을 지켜주고 적은 칼로리로도 큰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기특한 역할까지 한답니다. 이제 아침 식사의 핵심이 왜 풍부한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에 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아침으로 라이블리 스무디와 함께 단백질을 챙겨주시라 하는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하는데요. 오늘은 라이블리 스무디가 아닌 다른 레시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침 식사의 핵심이 다 들어있는 레시피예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아침 식사는 아보카도 커피예요. 커피 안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보카도 파르페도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예전에 만들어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도 예전에 추천받아서 시도를 해봤었는데 여기에 제가 생각하는 건강적 요소들을 가미해서 업데이트 시킨 거라 보시면 돼요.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보카도, 오트 밀크, 단백질 파우더, 커피, 이게 끝이에요. 아보카도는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건강한 지방을 섭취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죠. 아보카도의 지방 중 약 70% 이상이 불포화 지방산인데 그중 핵심 성분이 바로 올레산이에요. 이건 올리브 오일의 주요 성분이기도 하죠. 올레산은 대표적인 오메가9 지방산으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든든한 포만감도 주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원이 되어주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에는 건강한 지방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정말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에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까지 풍부해서 아침으로 먹기에 정말 좋은 식재료예요. 아보카도는 생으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어서 냉동 아보카도를 조금 더 자주 사용해요. 아보카도 커피는 간단한 게 생명이기 때문에 블렌더에서 모든 걸 조합하고 갈아줄 예정입니다. 먼저 아보카도부터 담아볼게요. 아보카도 100g을 담아줍니다. 여기에 오트 밀크 120을 담아줄게요. 물도 80ml 부어줍니다.
지영쌤, 근데 오트 밀크 대신 우유 써도 되나요?
제가 성인에서는 유제품을 먹는 게 여러 가지 이유로 건강에 그다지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유 대신 원재료가 정말 깔끔한 이 오트 밀크를 사용하고 있어요. 아몬드 밀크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단백질 파우더 한 스쿱을 넣어주겠습니다.
이 한 스쿱은 tablespoon으로는 2 tablespoon으로 보시면 돼요. 30cc 정도 되거든요. 단백질 파우더 양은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셔도 돼요. 엄청 배고픈 날이나 점심이나 저녁이 부실할 걸로 예상되는 날에는 2스쿱을 넣어주시고 물을 좀 더 넣어주셔도 돼요.
선생님은 단백질 파우더는 어떤 거 드세요?
네, 제가 이거 예전부터 정말 많이 받았던 질문인데요. 좋은 단백질 파우더를 선택하려면 먼저 내가 단백질 파우더를 왜 먹으려고 하는지 목적을 분명하게 하고 평소 나의 식단이 어떤지를 점검하는 게 필요해요. 단백질 파우더는 어떤 원료로 만들었는지에 따라 아미노산 구성이 달라져요. 그리고 이 아미노산 구성에 따라서 우리 몸에서 쓰이는 방식과 효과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육을 키우는 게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유청 단백질이 효과적일 수 있어요. 유청 단백질에는 근육 합성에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인 BCAA, 분지사슬 아미노산의 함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운동 후 먹어주면 회복이 필요한 근육에 빠르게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근육을 키우는 게 아니라 건강 증진을 위해서 부족한 단백질을 채우는 게 목적이다 하시는 분들께는 선택이 또 달라져요. 특히 저처럼 평소 식단에서 육류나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분이시라면 식물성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이 몸을 균형을 이루는데 조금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동물성 단백질로 BCAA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으니 굳이 파우더까지 유청을 선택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식물성 단백질의 경우에는 한 가지 재료만으로는 일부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재료가 배합된 단백질을 고르는 등 고려할 부분이 조금 더 있는 건 맞거든요. 저도 이런 기준을 가지고 정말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아직 제 맘에 딱 드는 단백질 파우더를 찾진 못했어요. 집에서 만드실 때는 좋아하는 단백질 파우더 어떤 종류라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백질 파우더에 단맛이 충분히 난다 할 경우에는 아무것도 추가할 필요 없이 그냥 갈아주시면 되고요. 무맛의 단백질 파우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꿀이나 알룰로스, 스테비아 같은 감미료를 약간 넣어주셔도 좋아요. 저는 단백질 파우더에 단맛이 없어서 꿀을 정말 눈곱만큼만 넣어줘 볼게요. 사실 원래는 잘 안 넣긴 합니다. 자, 이게 준비 끝이에요. 이제 갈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보카도가 꽝꽝 얼어 있으면 잘 안 갈려서 저는 아침에 이렇게 만들어두고 샤워하고 나와서 갈아서 먹는데 그럼 정말 딱이에요. 그럼 갈아보겠습니다. 잘 갈렸죠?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컵에 콜드브루 커피 30ml를 담아주세요. 컵에. 콜드브루 커피가 없으실 때는 인스턴트 커피를 물 30ml에 녹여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에 우리가 갈아준 걸 부어주면 됩니다.
진짜 예쁘게 담기지 않나요?
오, 예쁘다.
그죠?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간단한데 예쁘기까지 하지 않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보카도의 크리미함이랑 커피의 달콤 쌉싸름함이 섞이면서 굉장히 맛있어요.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 네, 좋아요.
네, 새로운 숟가락.
음, 생각보다 안 이상한데요?
괜찮죠? <laughs>
<laughs> 방탄커피.
맞아요. 방탄커피보다 조금 더 아보카도 덕분에 맛있어요.
어, 어, 예.
진짜 간단해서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네, 아침에 뚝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진짜 간단해요. 선생님, 저는 커피 안 마시는데요? 임신 중이라 커피 못 마셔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파르페 버전도 준비했습니다. 저도 커피 안 마시고 싶을 때, 임신 수유 중이라 커피를 피해야 할 때는 이 파르페 버전을 더 자주 해먹었던 것 같아요. 일단 준비는 동일합니다. 아보카도 커피에서 커피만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보카도 100g, 그다음에 오트밀크 120, 물 80을 넣어서 똑같이 준비를 합니다. 여기에 단백질 파우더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원하는 것들을 조금 더 추가해서 넣어주셔도 좋아요. 저는 검은깨를 좋아해서 검은깨를 자주 넣어서 먹어요. 오늘도 한 스푼 넣어볼게요. 네, 이제 또 갈아보겠습니다. 이제 커피 없이 예쁜 그릇에 담아내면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먹으면 맛이 살짝 아쉬울 수 있거든요. 이때는 토핑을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아요. 제가 추천하는 토핑은 바삭 대추와 베리류인데요. 바삭 대추는 살짝 부셔서 올려주면 식감이 정말 좋아요. 여기에 달달 상큼한 베리류들을 함께 올려주시는 거예요. 오디, 블루베리, 산딸기 다 너무너무 좋고요. 여름에 포도 나오잖아요. 그때 포도 살짝 얼려서 올려주시면 단맛이 섞이면서 정말 맛있어요. 그래요. 그냥 이렇게 살짝 부숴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자, 포도를 넣으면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
아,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laughs> 그쵸? 짜잔! 이렇게 아보카도 파르페도 완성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럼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습니다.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 네, 좋아요. 음, 아이스크림 대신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맛있죠? 그죠? 저는 밥하기 귀찮을 때 주말에 브런치 대신으로 남편이랑 같이 되게 자주 해먹어요.
그런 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편해요. 그리고 여기에 탄수화물이 살짝 부족하다 싶을 때는 단호박이나 고구마 곁들여 드셔도 좋고요.
음.
오늘의 초간단 아침 식사, 아보카도 커피와 아보카도 파르페 어떠셨나요? 정말 간단하면서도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한 끼 대용으로 정말 딱이죠. 물론 맛이 단백질 파우더 맛에 따라 좌우가 많이 되긴 하지만 그만큼 좋아하는 재료 다양하게 넣어서 응용해보기도 정말 좋은 레시피거든요. 다양하게 한번 시도해보세요. 나는 단백질 파우더 별로 안 좋아해 하시면요, 오늘 레시피에서 단백질 파우더는 뺀 아보카도 커피 순정 버전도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달걀 같은 단백질을 곁들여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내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레시피가 있다는 게 건강한 삶을 이어나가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께도 요긴하게 쓰이는 방법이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응용 레시피 찾으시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안녕!